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구리 곰탕 만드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영상은 이 개구리 곰을 만들기 전에 이 개구리를 갖다가 들기름에다가 한번 볶아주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 개구리가 십 킬로그램거든요. 요 한번 데치, 데쳐서 이제 왜냐면 팔딱팔딱한 개구리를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요 개구리를 갖다가 살짝 데쳐서 요 데친 개구리를 갖다가 이렇게 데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쫙쫙 뻗게 됩니다. 이렇게 데친 개구리를 들기름에다가 이제 볶아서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붓고, 예, 곰탕을, 개구리 곰탕을 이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계속된 영상은 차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구리 곰탕은 비린 맛이 전혀 없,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뭐, 아이들 또는 이제 좀 비위가 약하신 여성분들도 충분히 드실 수 있, 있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구리 즙을, 약재나 이런 향 때문에 개구리 즙을 갖다가 좀 꺼려지시는 분들은 개구리 곰탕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현이네 약초원 약초아빠였고요. 영상을, 어, 추후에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제가 개구리 곰을 하기 위해서, 어, 들기름에 이제 들들 볶았던 그 개구리에다가 이 물을 붓고 지금 이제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지금 아까 이제 펄펄펄 막 끓었었는데 제가 지금 이 뚜껑을 뚜껑을 제가 지금 예, 열었더니 이렇게 지금 미세하게 이제 끓는데 펄펄펄 지금 현재까지 이제 끓, 끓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잠시 후에 황기와 그다음에 마늘, 콩을 넣고 계속해서 곰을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개구리 곰이, 개구리 곰탕이 지금 펄펄 지금 끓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주 펄펄 이렇게 아까 제가 이제 십 킬로그램의 개구리를 넣고 지금 곱고 있는, 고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늘과 황기, 백태를, 백태에 그 서리태를 넣고 서리태 추가해서 계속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뭐 길게는 사, 삼 일 정도 계속 이렇게 고아낼 겁니다. 계속해서, 어, 개구리 곰 고아진 영상은 이어서, 어, 촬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